할렐루야. 10월 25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땅을 정복하라. 땅을 왜 정복해야 될까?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한반도는 우리 민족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땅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정복이라는 것은 피를 흘리면서 강제로 약탈하는 것이 아니라 잘 다스리면서 살도록 해라. 너의 것으로 삼아서 피를 흘리면서 정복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만약 피를 흘리면서 결혼을 했습니다. 부모가 그토록 반대를 하는데 부모의 마음에 피를 흘리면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를 악물고 혀를 깨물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힘들어도 어려워도 더 잘 이겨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표를 내면 되겠습니까? 부모한테 미안하지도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못 삽니다. 피를 흘리면서 땅을 정복했습니다. 그러면 그 땅을 얼마나 귀하게 여겨야 될까? 얼마나 소중히 여겨야 될까? 정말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목숨처럼 여기면서 보화같이 여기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 또 마음에 피를 흘리게 만듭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날까? 왜 이럴까? 왜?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뜻이지 하늘의 뜻이 아니다. 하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살수록 후회가 막심한 것입니다. 살면 살수록 손해보는 것 같고, 살면 살수록 이 뭔가 잘못된 삶인 것 같고, 이러다 내가 망할 것 같고, 일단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으로 주어지는 땅, 하나님의 뜻으로 만나는 사람, 하나님의 뜻으로 결혼을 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삶을 살아간다. 뜻을 알게 되면 그 어렵고 힘든 것은 어때요? 나중에 더 귀하게 여겨지고 소중하게 여겨지며 그리고 보람되죠. 보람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말 귀하고 귀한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구나. 힘들고 어렵더라도 또 힘을 내고 또 힘을 내고 또 이겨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섭리인 여러분, 이번 주 말씀은 땅을 정복하라. 여러분이 정복한 땅, 우리가 밟고 있는 땅 잘 다스리고 있습니까? 잘 다스려야 합니다. 그래야 더 좋은 것이 주어졌을 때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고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지 못하면 못합니다. 지금 현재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 땅을 진짜 축복하셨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축복을 하셨습니다. 먹고 사는데 문제없을 정도로 축복하셨습니다. 근데 나라가 도둑, 강도, 사기꾼으로 가득 차다 보니까 쉽사리 변화되기가 어렵습니다. 옛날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정치, 명예, 권력, 경제 그 자리만 가면 도둑으로 변하고 강도로 변하고 폭군으로 변합니다. 웃으면서 백성들을, 국민들을 사기쳤습니다. 다 속은 것이죠. 만약 욕심을 내지 않고 정책을 펼쳤더라면 아마 진짜 살기 좋은 나라가 되었을 것입니다. 너무너무 살기 좋은 나라가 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걸 못했기 때문에 지금도 힘든 것입니다. 한다고 하지만 힘든 것입니다. 자식에게 빚을 물려주듯이 빚더미를 물려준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국가가 하지 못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딜까? 정의를 추구하고 진리를 추구하고 하나님을 믿자, 하나님을 믿자 선포하는 곳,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살아가는 곳, 수많은 교회에서 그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옛날 선교사들이 그 일을 해냈습니다. 그 능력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다 치료해주고 모든 사람들을 먹여 살리고, 진짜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누구도 국가가 하지 못할 때 선교사 한 명이 그 일을 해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교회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2명, 3명, 10명, 100명, 1000명, 몇 명만 모여도, 3명, 4명만 모여도 배고픈 사람이 없습니다. 왜? 내가 한턱 낼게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동체가 커지면 커질수록 기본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는 반드시 해결돼야 합니다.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공부를 하고, 놀고 싶으니까 열심히 놀아라, 그건 아닙니다. 땀을 흘리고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 공간이 주어져야 되고 일거리가 주어져야 합니다. 시끄러워서 공부를 못하겠다가 아니라, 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하겠다가 아니라, 그러한 공동체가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땅이 좋은 땅으로, 기름진 땅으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현재 여러분 위치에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현재 좁은 땅에서 그런 일을 할 때 넓은 땅이 주어졌을 때 잘 다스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진짜 땅을 정복해서 하나님 앞에 갖다 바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땅을 정복하라 말씀 주간이었습니다. 이 땅은 하나님의 땅. 땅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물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더욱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말씀이 선포되었고 그 말씀을 진리로 믿고 섬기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우리 몸에 피와 살이 되게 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렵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이 시대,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땅을 정복했을 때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희들 말씀을 알고 말씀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